여러분, 평생 일하지 않아도 되는 삶이 가능할까요? 지금 이 질문을 듣고 여러분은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혹시 그건 일부 운 좋은 사람들만 가능한 얘기야라고 생각하셨나요? 아니면 열심히 일해야만 돈을 벌 수 있다는 고정관념이 떠오르셨나요? 우리는 보통 돈을 벌기 위해 평생 일해야 한다는 사회적 통념 속에서 살아갑니다. 학교에서 공부하고 취업해 매일 정해진 시간에 출근하며 퇴직할 때까지 이 사이클이 반복되죠. 하지만 어딘가에서는 매일 아침 알람 소리에 쫓기지 않고 월말에 통장 잔고를 걱정하지 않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들은 어떻게 이런 삶을 살고 있는 걸까요? 바로 여기서 중요한 질문이 나옵니다. 일하지 않고도 부를 유지하는 사람들은 무엇을 알고 있을까요? 그들은 단순히 운이 좋았을까요? 아니면 우리와는 전혀 다른 세상에서 태어났기 때문일까요? 사실 그렇지 않습니다. 그들 역시 처음부터 경제적 자유를 누린 것은 아닙니다. 대신 그들은 특정한 원칙과 전략을 통해 돈을 관리하고 돈이 스스로 일하게 만드는 법을 터득했습니다. 이제 여러분과 함께 이러한 비밀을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돈이란 단순히 벌고 쓰는 것이 아니라 제대로 이해하고 다룰 수 있는 도구입니다. 경제적 자유를 이루기 위해 꼭 알아야 할 것들, 그리고 그것을 실행에 옮기는 방법에 대해 함께 탐구해보죠. 만약 평생 일하지 않고도 자유롭게 살 수 있다면 여러분의 삶은 어떻게 변할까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기 위해 지금부터 시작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여러분, 경제적 자유를 이루기 위해 가장 중요한 원칙이 무엇인지 아시나요? 바로 돈이 돈을 벌게 만드는 것입니다. 평범한 사람들은 대부분 자신의 시간과 노동력을 제공해 소득을 얻습니다. 하지만 시간은 한정되어 있고 몸은 언젠가 지치게 마련입니다. 반면 경제적 자유를 누리는 사람들은 자신이 일하지 않아도 자동으로 돈이 들어오는 소득 파이프라인을 구축합니다. 이 파이프라인의 핵심은 바로 자산이 소득을 창출하는 구조입니다. 대표적인 예로 투자 소득을 들 수 있습니다. 주식, 채권, 부동산과 같은 자산의 투자의 배당금, 이자, 임대료와 같은 수익을 얻는 방식이죠. 예를 들어 주식에 투자한 사람이 연 오 퍼센트의 배당금을 받는다면 이 배당금이 그의 생활비 일부를 충당할 수 있습니다. 더 나아가 부동산에 투자해 월세를 받는다면 안정적인 현금 흐름을 확보할 수 있죠. 이처럼 자산에서 나오는 소득은 그 자체로도 새로운 자산을 만들어내는 강력한 힘을 발휘합니다. 여기서 복리의 마법이 등장합니다. 복리는 단순히 원금에 대한 이자가 아니라 이자에 이자가 붙는 구조입니다. 장기적인 투자에서는 이 복리 효과가 극대화됩니다. 예를 들어 매년 십 퍼센트의 수익률을 기대할 수 있는 자산에 천만 원을 투자했다고 가정해봅시다. 십 년 후 단순히 십 퍼센트씩 계산한다면 이천만 원이 되겠지만 복리를 활용하면 약 이천육백만 원에 달합니다. 이는 시간이 지날수록 자산이 기하급수적으로 성장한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결국 경제적 자유는 시간을 내 편으로 만드는 전략에서 시작됩니다. 자산을 통해 스스로 돈을 벌게 하고 그 돈이 다시 자산을 증식시키는 선순환 구조를 구축하는 것, 이것이 바로 평생 일하지 않고도 부를 유지하는 핵심 원리입니다. 두 번째, 자본주의 사회에서는 소유와 노동이 분명히 구분됩니다. 노동자는 자신의 시간과 에너지를 회사에 제공하고 그 대가로 월급을 받습니다. 하지만 월급만으로 부를 축적하기는 쉽지 않습니다. 반면 자본을 소유한 사람들은 자신의 노동력이 아니라 자본을 활용해 돈을 벌어들이죠. 바로 여기서 자본주의의 핵심 구조가 드러납니다. 소유자가 되는 것의 중요성입니다. 부동산, 주식, 기업의 지분 등은 모두 자본의 형태입니다. 이를 소유하면 직접 일하지 않아도 소득을 얻을 수 있는 구조가 만들어집니다. 예를 들어 회사의 주식을 보유하고 있다면 회사가 벌어들이는 이익의 일부를 배당금 형태로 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부동산을 소유하면 임대료를 통해 꾸준한 현금 흐름을 창출할 수 있죠. 이러한 소유의 힘은 시간과 노동의 한계를 뛰어넘어 지속적으로 소득을 창출하게 합니다.
또한 자본주의에서 성공하기 위해 중요한 개념 중 하나는 지렛대 효과입니다. 이는 자신이 가진 자본에 더해 타인의 시간, 돈, 기술을 활용하는 전략을 말합니다. 예를 들어 부동산을 구입할 때 은행 대출을 활용하면 상대적으로 적은 자기 자본으로도 큰 규모의 자산을 소유할 수 있습니다. 이는 대출받은 자금이 부동산 가치 상승이나 임대 수익을 통해 더 큰 이익을 창출하기 때문입니다. 뿐만 아니라 기업가들은 타인의 전문성을 활용해 더 큰 성장을 이룹니다. 예를 들어 본인은 경영에 집중하고 기술 전문가나 마케팅 전문가를 고용해 효율성을 극대화하는 방식입니다. 이처럼 자본주의 사회에서는 지렛대 효과를 잘 활용할수록 더 큰 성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노동에서 소유로, 그리고 지렛대 효과를 통한 확장은 자본주의에서 부의 구조를 이해하고 활용하는 핵심 전략입니다. 세 번째, 돈을 어떻게 대하느냐에 따라 우리의 재정 상태는 크게 달라집니다. 대부분 사람들에게 돈은 단순히 벌고 쓰는 도구로 인식되지만 경제적 자유를 달성한 사람들은 돈을 투자하고 불리는 수단으로 봅니다. 이를 위해 가장 중요한 것은 소비를 최소화하고 자산에 투자하는 습관입니다. 일반적인 사람들은 소득이 늘어나면 생활 수준을 함께 높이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더 좋은 차, 더 넓은 집, 더 비싼 취미. 하지만 이러한 소비 습관은 경제적 자유와 점점 더 멀어지게 만듭니다. 반면 부자들은 필요한 지출과 불필요한 소비를 철저히 구분하고 최대한의 자금을 자산으로 전환합니다. 예를 들어 매달 일정 금액을 주식, 채권, 펀드 등에 꾸준히 투자하는 습관을 들이면 장기적으로 큰 자산을 형성할 수 있습니다. 또한 돈의 심리학에서 중요한 요소는 욕망의 통제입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다양한 유혹에 직면합니다. 새로운 스마트폰, 해외여행, 고급 레스토랑. 이러한 유혹에 대응하지 못하면 돈은 손가락 사이로 빠져나가게 마련입니다. 하지만 경제적 자유를 원하는 사람들은 단기적인 쾌락보다 장기적인 목표에 집중합니다. 즉, 지금의 유혹을 이겨내고 그 자금을 자산으로 돌려 미래의 경제적 안정과 자유를 추구하는 것이죠. 이 과정에서 필요한 것은 돈에 대한 명확한 가치관과 목표 설정입니다. 돈은 단순히 쓰기 위한 것이 아니라 더 나은 삶을 위한 도구입니다. 이를 제대로 이해하고 실천할 때 돈은 단순한 소비의 대상에서 벗어나 경제적 자유를 향한 강력한 파트너가 될 것입니다. 그럼 일하지 않는 삶으로 가는 단계에 어떤 방법들이 있을까요? 첫 번째, 자산 구축해야 됩니다. 투자 시작하기는 누구나 할 수 있는 첫 단계입니다. 초보자라면 주식, 채권, 이티에프 같은 기초적인 금융상품에 소액으로 투자해보세요. 예를 들어 월 십만 원씩 이티에프에 자동 투자하면 복리 효과로 자산이 점차 불어납니다. 주식시장이 처음엔 낯설어도 장기적으로 수익을 기대할 수 있는 안전한 방법이죠. 또한 소액 부동산 투자도 고려해볼 만합니다. 리츠 REITs 같은 금융상품을 통해 부동산에 간접 투자하거나 소형 원룸을 매입해 월세를 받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작은 보증금으로 시작해 매달 월세를 받으면 안정적인 현금 흐름을 구축할 수 있습니다. 이런 자산은 시간이 지날수록 가치를 더하며 경제적 자유를 위한 초석이 됩니다. 두 번째, 수익 구조 다각화해야 합니다. 한 가지 소득원에만 의존하면 위험이 커질 수 있습니다. 수익 구조를 다각화하는 것이 필요한 이유죠. 온라인 비즈니스, 블로그, 유튜브 등을 통해 새로운 수익 파이프라인을 만들어 보세요. 예를 들어 관심 있는 주제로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거나 특정 분야의 블로그를 개설해 광고 수익을 얻을 수 있습니다.
자동화된 수익원을 만드는 것도 중요합니다. 전자책을 작성하거나 온라인 강의를 제작해 한 번의 노력으로 장기간 수익을 창출하는 구조를 만들 수 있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수익원을 통해 안정적인 재정을 확보하고 일하지 않는 삶에 한 걸음 더 다가갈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지출 통제입니다. 미니멀리즘 생활은 적은 지출로도 큰 행복을 누리는 효과적인 방식입니다. 소유물을 줄이고 진정으로 필요한 것만 소비하는 생활을 통해 돈뿐만 아니라 마음의 여유도 얻을 수 있죠. 불필요한 물건을 줄이면 유지비나 관리비도 절약할 수 있어 경제적 자유를 이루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또한 필요와 욕망을 구별하는 습관을 기르는 것이 중요합니다. 눈앞의 유혹에 휘둘리지 않고 진정 필요한 것에만 돈을 쓴다면 더 많은 자금을 자산으로 전환할 수 있습니다. 매달 예산을 점검하며 소비를 줄이고 절약한 돈으로 투자를 지속하는 것이 일하지 않는 삶으로 가는 지름길입니다. 일하지 않는 삶은 꿈이 아니라 선택입니다. 누구나 이룰 수 있는 목표지만 그 열쇠는 올바른 지식과 꾸준한 행동에 있습니다. 자산을 구축하고 수익 구조를 다각화하며 지출을 통제하는 삶의 전략을 통해 경제적 자유는 현실이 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한 발씩 실천하는 것입니다. 오늘의 작은 변화가 내일의 큰 자유를 만듭니다. 지금이 바로 시작할 순간입니다. 여러분도 이 여정을 통해 원하는 삶을 스스로 설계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일하지 않고도 살기 위한 준비를 어떻게 하고 계신가요? 혹시 지금까지 한 번도 이런 고민을 해본 적이 없다면 지금이 바로 시작하기에 가장 좋은 때입니다. 월급만으로는 한계가 있다는 것을 느끼셨다면 자산을 구축하거나 새로운 수익원을 만들어야 할 필요성을 공감하실 겁니다. 이미 투자를 시작하신 분들도 계실 테고 이제 막 관심을 가지기 시작한 분들도 있을 겁니다. 어떤 단계에 있든 중요한 것은 지속적인 실천입니다. 여러분의 상황에 맞는 방법은 무엇인지 혹은 어떤 어려움을 겪고 있는지 함께 나눠주세요. 여러분의 경험과 고민은 다른 사람들에게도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과 전략을 공유해주세요. 또한 이 글이 도움이 되셨다면 친구나 가족과 함께 공유해보세요. 우리 모두가 경제적 자유를 향한 여정을 함께할 수 있도록 말이죠. 서로의 경험을 나누고 배울 때 그 길은 더 빠르고 확실해질 것입니다.